자, 물 마시고 왔고요. 육십이 회 진행할게요. 아, 자, 두 번째 시간입니다. 아, 우선 성공전자죠. 육백이십삼 번. 자, 회사 코드 육백이십삼 번, 어, 바꿔주고요. <clears throat> 성공전자. 아, 스마트폰을 제조해서 판매하는 <coughs> 중소기업이라 되어 있고요. 아우, 기침 죄송해요. 자, 뭐 봅시다. 음, 사업용 신용카드인 법인 카드를 새로 발급받았다. 거래처 등록 메뉴에다 입력하라고 되어 있으니까 거래처 등록 메뉴를 가시면 되겠죠. 그대로 뭐 이상 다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카드 번호는 짝대기 넣으시고 입력하셔야 되고요. 뭐, 어, 사업용 카드 구분하는 거 요거 또 구분하시면 되겠고, 매입이죠. 매입. 자, 그럼 다음 들어가 볼게요. 자, 거래처 등록 가서요. 신용카드는 맨 끝에요. 자, 이쪽 보시면, 이쪽에 보시면 신용카드라고 되어 있죠. 요 탭을 누르시면 돼요. 세 번째 탭 누르시고 신용카드, 그 다음에 코드 번호가 문제에서 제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어, <coughs> 구구팔공공 하시면 되겠고, 카드명이 국민카드라고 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매출이냐 매입이냐 구분이 있는데요. 이거 매입하시면 되겠죠? 자, 매입으로 가주시면 되겠고, 이 번 매입. 자, 그럼 사업자 번호 없고요. 가맹점 번호도 없어요. 그냥 패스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어, 카드 종류가 있는데 이제 뭐냐 하면 삼 번 이쪽에 좀 확대해 드릴게요. 자, 보시면 삼 번 사업용 카드라고 되어 있어요. 이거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삼 번 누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뭐 이게 이제 다 됐죠. 그 다음에 이제 뭐예요? 짝대기. 아, 짝대기가 아니라 이제 저거 카드 번호, 참 카드 번호 입력해야 되죠. 구사사공 짝대기 누르시고 이육오칠 짝대기 누르시고 일일일일. 아, 짝대기 좀 저속한가요? 하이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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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전부 다예요. 자, 끝났고요. 그 다음 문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문제 보시면, 자, 그 다음 문제 볼게요. 문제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문제 이 번 주식회사 성공전자의 거래처별 초기 이월. 또, 또 답이 나왔습니다. 그죠? 거래처별 초기 이월. 이거 들어가서 수정 또는 추가 입력하라고 되어 있어요. 그냥 그대로 하시면 되죠, 뭐. 자, 그러면 거래처별 초기 이월 들어갈게요. 음, 거래처별 초기 이월 떴죠. 자, 그러면 블로기 한번 해주시고요. 네, 블로기 한번 해주고요. 아, 그 뭐, <clears throat> 그대로 그냥 하라는 거죠. 그러니까 뭐 외상매출금을 클릭해 주시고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에프 이 번 누르신 다음에 우리, 우리전자, 그다음에 금액은 오백만 원, 또 에프 이 번 누르시고 늑대, 늑대와 여우, 금액은 사백팔십만 원 해주시고, 그 다음에 끝났죠. 여기서 <clears throat> 탭을 한번 누르시면 돌아와요. 탭, 탭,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이게 가시면 되겠고, 외상매입금, 아, 귀찮다. 이백오십일 번. 네, 그 다음에 여기 커서 누르시고 탭 뭐 상관없어요. 에프 이 번 누르시고 우주, 그 다음에 금액은 삼백이십, 또 에프 이 번 누르신 다음에 태양, 네, 그 다음에 얼마예요? 이백이십. 끝. 아, 이게, 이게 사 점이래요. 와, 정말 꿀이죠. 자, 됐고요. 그 다음에 이건 더 꿀이에요. 외상매입금 계정 과목 대체적인 구 번에 <laughs> 외상매출금 상계를 추가 등록하라고 돼 있어요.
다 아시죠? 외상매입금은 <clears throat> 코드가 몇 번이에요? 이백오십일 번이에요. 눈썰미인 친구들은 아마 외웠을 거야. 이백오십일 번이니까요. 자, 이거 어떻게 하면 돼요? 예, 계정과목 적요 등록을 가서 이백오십일을 그냥 사정없이 눌러줘요. 바로 외상매입금 나옵니다. 그 다음에 대체적요 구 번이니까 대체적요는 얘가 대체적요잖아요. 그죠? 대체적요가 얘가 대체적요죠? 얘 구 번 여기다 입력하면 되겠죠. 팔 번 아니다. 구 번이다. 쭉 내려봐요. 그러면 이제 마우스를 자꾸 쭉 내려보면 이제 <laughs> 팔 번 다음에 구 번 있어요. 구 누르고 그다음에 외상 매출금과 띄우고 상계 이렇게 입력하시면 돼요. 이게 끝입니다. 자, 이에스씨 탁탁 눌러주고요. 자, 다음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육십일 회죠? 육십일 회. 자, 육십일 회. <clears throat> 자, 육백십삼 번 도시로 갈게요. 도시. 자, 시골 아니고 도시. 도시. 자, 거래처 등록 메뉴에 등록을 하라고 돼 있어요. 거래처 등록 메뉴에 등록. 자, 보시면 이제 뭐 이렇게 <clears throat> 제시된 사항들 쭉 보이시죠? 자, 그대로 입력을 하시면 되겠는데, 자, 이것도 그냥 <clears throat> 해보겠습니다. 자, 창 띄우시고, 그 다음에 일반전표 입력, 아, 이거 일반전표 거래처 등록 메뉴죠. 거래처 등록 메뉴 눌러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자, <clears throat> 금융거래처죠. 이거 금융거래처니까 금융기관 이거 눌러주시면 되겠고, 자, 구구공공공 해주시면 되겠고, 미래은행 쳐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정기적금이라고 돼 있어요. 확대 좀 해드리면 이쪽에 정기적금 삼 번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삼 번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짝대기 넣어주시면 돼요. 일, 이, 삼 짝대기, 일, 일, 이, 삼 짝대기, 그 다음에 일, 이, 삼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뭐 다 했네요. 유형도 다 했고 뭐 다 했어요. 그죠? 다시 잡아드리면 요거 입력했고요. 그 다음에 요거 입력했고요. 그 다음에 요거 입력했고 뭐 이렇게 입력을 다 했습니다. <coughs> 어, 목 상태가 점점 안 좋아지고 있는데 괜찮아요. 예, 열심히 해봅시다. 여러분 학교 위해서라면 열심히 <clears throat> 달려보겠습니다. 이 한번 불살라 볼게요. 자, 좋고요. 그 다음은 자, 초기 이월 문제죠. 거래처별 초기 이월 자료 이렇게 thank you하게 어디서 하라고 다 입력을 해줬어요. 이건 뭐 어렵지 않습니다. 그냥 보고 그냥 치시면 돼요. 그냥. 예, 가볼게요. 자, 거래처별, 아이고 <coughs> 하나 더 쳤네. <coughs> 여러분 감기 조심하십시오. 불러오기 한번 눌러주고요. 선급금이죠. 선급금 못 찾겠으면 그냥 컨트롤 F 누르시면 되는데 난 눈에 바로 보이네. 자, 하늘반도체는 사백이십이니까 틀렸고, 바뀌었네 지금. 우리 플라스틱 맞고, 태양이 삼백구십 <coughs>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아, 선수금, 선수금 내려보니까 여기 있네. 선수금 누르시면 이제 고운 있죠. 오백오십 맞고, 세영 삼백사십이죠. 삼백사십.
<clears throat> 그 다음 백오십이, 백구십이 비죠. 이거 고려상사예요. 고려상사. 그다음 백구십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됐네요. 음, 끝났어요. 자, 끝. 자, 됐고요. 자, 다음 보면 생산부 직원들, 생산부 직원이란 말 딱 나와요. 매출 증가에 따라 성과급을 지급하기로 했다. 제조원가의 상여금 계정. 예. 자, 이렇게 항목을 분류를 해주면 찾기가 쉬워요. 이건 찾는 방법 이제 아까도 알려드렸었는데, 그럼 현금 적요 오 번 직원 성과급 지급 이렇게 가져주시면 되는데요. 자, 어떻게 하면 되느냐? 자, <coughs> 자, 자, 계정 과목 및 적요 등록을 가서요. 자, 항목이 제조원가의 상여금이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이쪽을 보시면, 자, 이쪽 쪽 항목 구하는 탭, 항목별로 탭이 있죠. 제조원가 요걸 이제 더블, 이거 클릭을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클릭 딱 해주면 눈에 딱 상여금이 보일걸? 여기 있잖아요. 그죠? 여기 있죠. 여기를 클릭하신 다음에 진행하라는 거예요. 어렵지 않습니다. 자, 한번 눌러주고요. 상여금 눌러주면은 이제 현금 적요 대체 적요가 있는데 뭐래요? 현금 적요에 직원 성과급 지급이라 그랬죠? 요거에 클릭해 주시고 오 번 누르신 다음에 직원 성과급, 성과급이래, 급이네. 아, 급 띄우고 지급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정답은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또 풀어봤고요. 자, 이에스씨 <clears throat> 따닥따닥. 자, 그러면 이제 육십 회로 가면 되겠죠? 육십 회 갈게요. 자, 회사 코드 변경 육공삼 공육공삼 으뜸 으뜸. 아, 별빛은행 통장에서 통장을 개설했다. 아까 우리 정기적금할 때 입력할 때랑 또 비슷한 내용이긴 한데 거래처 등록 메뉴에다 입력을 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 자, 여기 거래처 등록 메뉴를 클릭을 하신 다음에 아, 여기 보여지는 화면 보시면 이제 그 금융기관을 띄우시고요. 구팔일공공 하시고 별빛은행이라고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보통 예금이니까 그냥 일 번 누르시면 돼요. 그 다음에 계좌번호는 짝대기 눌러야 되겠죠. 팔칠일일일공 다시 팔팔 다시 일공일공삼삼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 됐고요. 이게 다예요. 예, 뭐 어렵지 않죠? 예, 넘어갈게요. 됐고, 요거 하나 클릭 다. 그 다음에 어, <clears throat> 재무제표 수정 문제가 나왔습니다. 전기분 잉여금 처분 계산 내용은 같은데 요거를 완성하시오로 돼 있어요. 음, 수정 문제는 아니라 추가 입력이네요. 그죠? 자, 그러면 전기분 잉여금 처분 계산서니까 전기분 하면 잉여금 <clears throat> 처분 계산서 나오고요. 보고 치시면 돼요. 그냥 엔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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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시면 이익준비금 찾아볼까요? 여기 있네요. 이익준비금 삼십만 원 이렇게 입력하면 되겠고, 현금 배당은요, 요게 이제 포인트인데 여기 현금 배당이라고 돼 있어요. 현금 배당인데 우리가 잉여금 처분 결의할 때는 바로 배당을 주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제 미지급 배당금이죠. 여기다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다가 커서를 또 클릭하시면 돼요. 여기다가 삼백만 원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고, 주식 <coughs> 아이고 죄송. 주식 배당은 역시 뭐 있어요? 우리가 결의만 한 거기 때문에 실제로 지급한 게 아니죠. 그러니까 이때는 어떻게 주겠다라고 결의를 한 거기 때문에 주식으로 배당을 해주겠다. 미교부 주식 배당금이 되겠습니다. 여기 옆에다 커서 클릭을 하시고 그 다음에 금액은 <clears throat> 이백만 원 이렇게 입력하시면 되겠고요. 사업확장 적립금은 바로 밑에 밑에 보면 있어요. 그죠? 여기, 여기다가 오백만 원 이렇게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다예요. 끝. 빠져나오시고 이에스씨 따닥따닥. 그 다음에 영업의 수익의 임대료 계정 과목이라고 돼 있고 대체 적요의 육 번 요걸 해라 라고 돼 있는데, 일단 포인트는 이걸 먼저 찾는 게 중요해요. 아까 제가 알려드린 것도 있었는데 우리 그 이전 회차 문제에서 제가 항목을 먼저 설정한 다음에 하라고 했었죠. 자, 그러니까 자, 요것은 계정 과목 및 적요 등록 체계 요 코드를, 아이고 나 뭐하니? <laughs> 뭐, 어, 막 <clears throat> 정신이 없네. 여기서 영업의 수익을 하라고 했으니까 이쪽을 보시면 역시 체계가, 코드 체계가 나와요. 이 코드 체계에서 영업의 수익을 선택하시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선택을 하시면, 예. 자, 임대료를 찾아봐요. 임대료가 여기 있죠. 요거 이렇게 클릭하신 다음에, 자, 그러면 이제 여기 이쪽에 보면 이제 이쪽도 적요 나오고 적요 나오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육 번에다가 대체적요 육 번이라 했죠. 대체적요 육 번 클릭하시고 엔터 치신 다음에 임대료 수, 수익의 띄우고 선수 수익 띄우고 대체. 갑자기 트름이 나올 뻔했어요. 어, 이런 참 방송사고가. 임대료 수익의 선수 수익 대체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clears throat> 자, 됐고요. 따닥따닥따닥. 자, 그러면 이제 이것도 육십 회까지 다 풀어봤습니다. 자, 이제 오십구 회. 아, 쭉쭉쭉 잘 나가요. 그죠? 쭉쭉쭉쭉쭉. 자, 오십구 회 준비해 주시고, 자, 회사 변경 갈까요? 오백구십삼 번. 자, 나은이네요. 주식회사 나은. 자, 가은, 나은 뭐 이래요. 다은은 안 나오더라고. 요 전 회차가 또 가은인가 그래요. 자, 일단 준비하시고, 자, 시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오십구 회, 대망의 오십구 회 가보겠습니다. 나은, 나은을 가볼게요. 나은. 어, 거래처 등록 메뉴에 추가로 입력하라고 돼 있어요. 그죠? 우편번호 입력하지 말라고 했고, 주소가 나오면 이제 뭐 굳이 그렇게 할 필요가 없어요. 그죠? 그냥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대로 가시면, 음, 자, 일단 띄우고요. 자, 나은. 그 다음에 거래처 등록 누르신 다음에, 자, 아, 코드가 사일공공이죠. 그 다음에 엔터 쳐주시고, 그 다음에 주식회사 독도전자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유형이 동시라고 돼 있어요. 그죠? 여기 보시면 이제 동시로 선택한다고 문제가 제시되어 있기 때문에, 아, 얘는 아니지? 예, 얘지. 예, 얘를 동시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동시 선택하면 되니까요. 요거 놔두시면 되겠고요. 아, 그 다음에 이제 탭을 누르시면은 그 칸 넘어간다 그랬어요. 그래서 오일삼 팔일 오삼칠칠삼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고, 대표자 성명은요, 울릉도라고 돼 있어요. 그 다음에 업태는 도소매, 그 다음에 컴퓨터라고 해주시면 되겠고요.
주소는 여기 에프 이 번 치지 말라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대구 광역시, 그 다음에 달서구 띄우고요. 성서 사 차 첨단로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일공삼. 아, 일공삼은 근데 밑에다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일공삼, 그 다음에 대천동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고요. 여기까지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거래처 등록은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자, 창 닫고 그 다음 문제 보시면, 자, 어, 거래, 자, 이번에는 계정 과목 적요 등록 중에서 이렇게 문제에 코드가 주어지면 그냥 이대로 치시면 되고요. 그냥 쭉 다 하시면 돼요. 문제에서 다 그냥 솔직히 이건 꿀 빠는 거예요, 사실. 그냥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어떻게 하느냐? 자, 계정 과목 및 적요 등록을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그냥 번호를 줬잖아요. 팔백십구 번이라고. 팔백십구를 그냥 치시면 돼요. 그럼 임차료가 뜰 겁니다. 임차료에 현금 적요라고 돼 있으니까 이쪽에 현금 적요에 적요에 현금 재교 <laughs> 칠 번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쪽에 쭉 입력하시면 돼요. 그러면 커서 클릭하고 칠 번 누르신 다음에 어, 법인 승용차 띄우신 다음에 리스료 띄우시고 지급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등록을 했고요. 땅땅땅 끝났고요. 그 다음 가시면 문장이 좀 긴데 뭐 쫄 필요 없어요. 그냥 쭉 하시면 돼요. 회사는 <clears throat> 거래처인 서울과 외상매출금 및 외상매입금을 상계한다는 약정이 없었대요. 그럼 지 맘대로 상계했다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이를 상계해서 정기분 재무상태표를 작성했다는 얘기인데, 어, 서울의 외상매출과 외상매입금 총액은 다음과 같으면 조회되는 금액과 차액은 모두 서울 거래요. 무슨 얘기예요? 그러니까 상계를 하면 안 되는데 상계를 했다는 얘기니까 원상태로 돌려놓으라는 얘기겠죠. 그리고 정기분 재무상태표에 이제 이런 내용을 수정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거 뭐 어려운 거 같은데 어려운 게 아니고요. 그냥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요건 어떻게 해주느냐? 자, 이건 뭐 그냥 <clears throat> 메모장을 좀 소환해 볼까요? 자, 나와라 메모장. 좀 저렴합니다. <laughs> 저렴하게 메모장으로 할게요, 여러분. 칠판에 뭐, 칠판 뭐 이렇게 휘황찬란하게 할 필요 있겠습니까? 그냥 메모장 하나면 되지 뭐, 그죠? 자, 이 얘기를 다시 풀어 설명해 드리면 무슨 얘기냐면요. 자, 보세요. 자, 제가 태블릿 기능을 좀 쓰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결국엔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자, 외상매출금이 지금 오천육백만 원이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외상매입금이 사천만 원이 이제 있는 거예요. 근데 원래는 이게 이렇게 각각 들어가야 되는데, <clears throat> 그죠? 이게 총액이, 실제 총액이 다음인데 얘를 없애버리고 얘도 없애버렸다는 얘기겠죠. 그러면 뭐예요? 다시 이것만큼 더 해주고 다시 이것만큼 더 해줘야 된다는 얘기겠고, 이게 또 공통적으로 뭡니까? 모두 거래처가 들어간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 금액을 기존에 있는 외상매출 금액이 있다면 플러스 시켜주면 되고, 이것도 플러스 시켜주고, 거래처별 초기 이월도 이걸 다시 살려놓으라는 얘기예요. 자, 이거를 다시 한번 볼게요. 이게 이해가 안 가시는 분들은 몇 번을 rewind 하세요. 예, 그러니까 이게 동영상 강의의 좋은 점은, 그죠? 제가 두 번, 세 번 안 떠들어도 <laughs> 여러분들이 한 번만 떠들으면 다시 돌려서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자, 보세요. 자, 이거를, 어, 일단 재무상태표를 고쳐줍니다. 정기분 재무상태표를 고쳐주시고, 음. 자, 그럼 이제 외상매출금이, 여기 보세요. 외상매출금이 오천육백만 원만큼 지금 상계를 했으니까 덜 들어간 거잖아요, 이게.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오천육백만 원만큼이 여기에 더 가산되어 준다. 즉 뭐다? 플러스가 돼야 된다는 의미예요. 플러스가 돼야 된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저기에 오천만 원에서, 그죠? 금액을 더 더해주시면 되는 거죠. 그럼 얼마가 돼요? 일억 육백만 원 되겠습니다. 그죠? 일억 육백만 원 금액을 수정시켜주라는 얘기겠고, 일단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어 <clears throat> 잠시만요. 자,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제 요 금액이, 그죠? 그러니까 잠깐만, 아, 일억 육백이 아니구나. 그죠? 이, 이게 지금 무슨 얘기냐? 그죠? 이게 아까 드린 말씀으로 보면은 저걸 상계했으니까 외상매출금이 사천만 원만큼 줄었겠죠. 아, 미쳤나봐. 그죠? 제가 미쳤나봐. 다시 설명할게요. <laughs> 미쳤나봐. 예. 이게 이만큼 돼 있고 이게 이만큼 돼 있는데 이걸 서로 뭐야? 퉁치고 퉁쳤으니까, 그죠? 외상매출금이 실제보다 사천만 원만큼, 이게 분개를 그냥 써드릴게. 분개 써드리기 낫겠다. 그죠? 자, 분개를 그러니까 전에 원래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분개를 어떻게 됐냐면 이제 이게 이걸 원래대로 돌려놓으라는 얘기겠죠. 이걸 이제 사천만 원만큼, 왜? 외상매입금 제로로 만들어야 되니까. 그죠? 이렇게 했다는 얘기죠. 그쵸? 그 다음에 여기에 따른 거래처가 따로 붙었을 거고, 거래처는 이제 주식회사 서울이라고 되어 있는 거고, 이것도 주식회사 서울이라고 되어 있는 거고, 그죠? 이 상황이에요. 이 상황인데 이제 외상매출금이 실제보다 뭐 어떻게 돼요? 과소 계상됐으니까 이걸 뭐야? 다시 더해주라는 얘기겠죠. 자, 사천만 원을. 자, 그러면 외상매입금도 다시 더해주라는 얘기고, 그럼 이제 다시 원론으로 돌아와서 이게 얼마예요? 사천만 원 더해지니까 구천만 원이 되는 거고, 그죠? 그 다음에 이쪽 외상매입금도 칠천사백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상계하면 안 되는데 상계했으니까 얘 더해주고, 그 다음에 얘도 더해주고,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천만 원씩 더한 금액이 이거죠. 자, 그렇다는 얘기고, 이제 자, 이렇게 한 다음에는 이제 뭐가 잘못됐을까요? <clears throat> 그쵸? 거래처별 초기월이 잘못됐겠죠? 초기월에 사천만 원씩 뭐예요? 다시 더해서 원점을, 그쵸? 원점으로 만들어 놓으라는 얘기죠. 항상 뭐예요? 불러오기 한번 해주시고, 음, 해주시고. 외상매출금 보면 사천만 원 봐요. 차액이 생기죠, 이거만큼. 그죠? 주식회사 서울 뭐예요? 이게 지금 원래 오천육백인데 사천이 까졌으니까 천육백만 남았을 거 아니야, 그죠? 원점으로 돌리니까 이건 오천육백이어야지. 맞죠? 그 다음에 외상매입금도요, 어떻게 돼요? 지금 아예 없죠? 상계했으니까 없지. 에프 이 번 누르신 다음에 뭐 하면 돼요? 어, 서울이라고 해주시고 사천만 원을 다시 살려놓으시면 되는 거죠. 그러면 아래쪽에 대차차익이 없는 거가 되는 거고요. 이렇게 정리가 되겠습니다. 자, 이해 다 되시나요? 자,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어, 그 다음에 오십팔 회를 가보겠습니다. 오십팔 회 문제를 보시면 <clears throat> 자, 오십팔 회 문제.
어, 이번에는 뭐예요? 현대카드와 신용카드 가맹점 계약을 체결했대요. 이거는 신용카드 매출입니다. 가맹점 이제 또 매출이라고 돼 있지 않습니까? 이걸 또 이제 신용카드 매입으로 오인하시는 분이 계신데 아니다. 매출이다. 알겠죠? 가맹점 번호가 나오면, 카드 번호가 나오면 매입이고요. 카드 번호가 열여섯 자리가 나오면 매입이고, 가맹점 번호라 해서 저 짝대기 없이 이렇게 나와 있는 이 번호 있죠? 이게 나오면은 이건 매입, 매출이에요. 매출. 자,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되느냐? 그럼 뭐 노말합니다. 일단 회사 변경 해줘야 되겠죠? 오팔삼인가요? 네, 가은. 가은, 나은 그렇다 했죠. 거래소 등록 눌러주시고, 눌러주신 다음에 신용카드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번호가 구구구공공. 카드 이름은 현대카드라고 해주시면 되겠고, 매출이니까 이제 탭 누르고 넘어가요. 그 다음에 사업자 등록번호 없지 당연히. 오육사공공이삼일사 이렇게 해주면 다라는 얘기죠. 자, 삼 점이고요. 이렇게 하면 그 다음 갈게요. 전기말 거래처별 채권 채무에 대해서 누락분 추가 입력하고 오류 수정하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 거래처별 초기월 고치라는 얘기죠. 너무 쉽습니다. 그냥 보고 그냥 고쳐주시면 되겠죠. 거래처별 초기월 들어가셔서요. 자, 블록에 한번 눌러주시고, 항상 블록에 한번 눌러라 했어요. 자, 외상매출금 클릭하신 다음에 지금 뭐야, 차액이 지금 천만 원만큼 발생한 게 보이죠, 눈에. 그죠? 차액이 천만 원만큼 발생을 했어요. 이걸 이제 고치란 얘기죠. 청평이 천만 원만큼 빵꾸 났죠. 자, 에프 이 번 누르신 다음에 청평 하시고 천만 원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단기 차입금이 있어요. 단기 차입금 이백육십 번이 단기 차입금이긴 한데, 아, 오백만 원만큼 지금 마이너스가 났죠. 자, 뭐예요? 그러면 이게 그쵸? 이태백을 보니까 이천만 원이 아니라 이렇게 친절할 수가 천오백이었다라는 거니까 고쳐주면 되는 거죠. <clears throat> 자, 이렇게 고쳐주면 됩니다. 이에스씨 땅땅. 쉽죠? 쉽죠? 쉽소? <laughs> 쉽죠? 그 다음에 아, 국고보조금 계정 과목. 국고보조금 계정 과목을 이렇게 줘, 주어져요. 코드가. 그럼 그냥 가면 됩니다. 기계장치에서 차감. 요거 이제 관련 계정 과목을 세팅하라는 얘기인데 뭐 어려운 거 없어요. 자, 보면 계정 과목 및 적용 등록을 가신 다음에요. 이백십칠 번 문제 주어진 대로 가십니다. 여기다가 뭐라고 하시냐면은 국고보조금이라고 치시면 되겠고, 자, 여기 보시면 뭐냐라고 물어봐요. 근데 거기 보면 기계 그 장치 계정 과목 차감이라고 돼 있으니까 여기 차감이라는 거 있어요. 요거 선택하시면 돼요. 사 번. 자산에 이제 차감 계정 설정하는 건데, 그리고 기계장치 계정 과목이 차감인데 이게 자산의 차감 계정이에요. 국고보조금 회계, 즉 지금 이제 국고보조금이라 안 그러고 정부보조금이라고 하는데, 정부보조금 회계 처리할 때는 이거 차감 계정이 들어가요. 우리가 뭐 감가상각 누계액이라든가 아니면 뭐 그 뭐가 있죠? 음, 대손충당금처럼 이렇게 차감 계정을 잡는 건데 관계 코드를 걸어야 돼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뭐 이렇게 보시면 이제 차감 계정하고 관계 코드가 이렇게 다 걸려 있죠. 뭐에 대한 차감이다, 뭐에 대한 차감이다, 이렇게 뭐 건물도 예를 들어서 이렇게 보면은 뭐 뭐에 대한 차감이다 이렇게. 그래서 기계장치의 차감이기 때문에 이것은 에프 이 번 누르신 다음에 기계라고 하시면 이제 기계장치가 있어요. 이백육 번에 대한 차감 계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이렇게 하라는 거예요. 이게 전부 다입니다. 자, 이에스씨 누르고요. 빠져나오시고요.
됐네요. 자, 이렇게 풀어봤고요. <clears throat> 자, 이제 오십칠 회 오십칠, 육, 오, 사. 네 개 남았네요. 네 개 후딱 합시다. 어, 정부 방침에 따라 뭐 이거 있죠. 이제 주소가 이제 변경이 됐다는 얘기죠. 예, 뭐 이렇게 됐다는 얘기인데, 예, 이런 문제 사실 요즘 잘 안 나옵니다. 근데 어쨌든 주소를 바꾸라는 얘기죠. 우편번호 입력하지 말라고 문제에서 이제 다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본점하고 사업장 모두 변경하라고 되어 있으니까 그렇게 하면 되겠죠. 얘는 왜, 왜 이렇게 됐니? 자, 그죠? 자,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변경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회사 코드 변경해 주시고요. 음, 오팔삼. 그죠? 가, 오팔삼이 아니구나. 오칠삼이죠. 예, 정밀 오칠삼. 회사 등록은 눌러주시고요. 아, 지금 나와 있는데 논현동이라고 되어 있는데 논현동을 이제 이것도 고쳐주고 이것도 고쳐줘라 뭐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우편번호 놔두고 그냥. 그러면, 어, 서, 음, 논현동 그냥 놔두고 더블 클릭한 다음에 논현동하고 그 뒤만 바꾸면 되지 뭐. 도산대로 하시고요. 그 다음에 엔터 치시고 일공팔, 그 다음에 띄우고 거기 있는 대로 그냥 하세요. 논현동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귀찮잖아요. 그럼 컨트롤 C, 컨트롤 V, 컨트롤 C, 컨트롤 V 이렇게 하라는 얘기죠 뭐. 됐습니다. 끝났고요. 컨트롤 C, 컨트롤 V도 돼요 이거. 그 다음 두 번째 갈게요. 정기분 자료 중 원재료 제공품 제품의 기말 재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어, 추가 수정 입력해서 정기분 재무제표 수정하시오. 아, 이거 빡센 문제예요. 다 고치란 얘기죠. 예. 한번 고쳐보죠 뭐. 예. 자, 요거는 이제 좀 집중을 해서 들으실 필요가 있고 반복 학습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 일단 기말 제, 제품, 아, 기말 그 재무상태표를 띄워서요. 정기분 재무상태표를 띄워서 기말 재고를 다 수정을 해줍니다. 아, 일단 원재료를 보니까 원재료가 삼백오십인데 사백이니까 이거 고쳐주고, 제공품이 칠백이 아니라 팔백이니까 고쳐주고, 제품은 천오십이 아니라 천이백이니까 이제 고쳐주고 하시면은 이제 여기 아까 대차 차익이 있었는데 대차 차익이 없어졌어요. 수정이 됐고요. 자, 요거 잠깐 여기다 놔두고요. 그 다음에 정기분 손익계산서를 불러올까요? 아, 소, 잠깐, 전기분, 아, 원가명세서부터 가죠. 정기분 원가명세서. 자, 원가명세서 들어가면 이런 식으로 나와요. 뭐라고 돼 있냐면, 자, 뭐라고 돼 있어요? 정기분 재무상태표 데이터가 변경돼서 기말 제공품 재고액이 변경됐다고 돼 있죠. 원재료도 변경됩니다. 자, 그럼 이제 원재료도 클릭해보면 이제 이렇게 다 바뀌어 있고요. 자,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아, 이 재고가 변경됐다는 얘기는 이게 바뀌었다는 얘기예요. 결국에는 맨 아래쪽 구천이백. 그럼 얘가 단기 제품 제조 원가 구천이백이라는 얘기는 이론을 공부한 친구들이라면 전기분 손익계산서에 나와 있는 매출원가가 바뀌었다는 얘기예요. 자, 역시 뭐라고 돼 있어요? 정기분 재무상태표에서 변경된 값이 적용됐다고 돼 있잖아요. 확인 눌러주시고 제품 매출원가를 클릭을 더블 클릭해 보시면, 자, 이쪽에 단기 제품 제조 원가가 지금 구천삼백오십이로 돼 있습니다만 이게 아니에요. 뭐예요? 단기 제품 제조 원가는 아까 우리가 확인했듯이 얼마입니까? 그쵸? 왜 이게 얘가 나오니?
여기 보세요. 원가명세서에 나와 있는 당기제품 제조 원가는 구천이백이잖아요. 손익계산서에 있는 이 금액을 수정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손익계산서를 띄워주시면 더블클릭해서 여기 잘못되어 있는 구천삼백오십을 구천이백으로 수정해 주세요. 그러면 잘 봐요. 지금 이제 아직 반영을 확인 안 눌렀어요. 확인 누르면 얘가 바뀌어요. 얘가 당기순이익이거든요. 보세요. 뿅! 바뀌었죠. 천칠백으로. 와, 신기하다. 바뀌었죠. 그럼 이 손익계산서 다음엔 어디를 타고 가느냐? 자, 전기분 잉여금 처분계산서예요. 전기분 잉여금 처분계산서. 그럼 전기분 잉여금 처분계산서로 가시면 <clears throat> 자, 당기순이익이 천칠백으로 되어 있는 게 일치한 게 지금 확인됐죠. 만약에 틀리면 이것도 이거대로 수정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 여기 나와 있는 우리가 그 손익계산상 나와 있는 당기순이익하고요. 그 다음에 전기분 잉여금 처분계산서에 나와 있는 당기순이익하고는 모두 금액들이 모두 같아야 된다는 거예요. 두 금액이 모두 같아야 된다는 게 기본적인 논리고요. 그 다음에 하나 더 이제 뭐 아까도 그 첫 번째 시간 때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미처분 잉여금에 나와 있는 삼천이백이 금액은 전기분 재무상태표에 나와 있는 잉여금하고 일치를 또 해줘야 돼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쪽에 나와 있는 자, 이월 이익 잉여금 이 삼천이백이라는 얘기는 정, 그 미처분 잉여금 있죠. 이거랑 서로 일치를 해줘야 된다. 요 얘기입니다. 자, 요 내용들은 아마 교재를 공부하시면서 아마 또 수업 시간에 뭐 물론 제 수업을 들은 학생들이 대부분이겠지만 그래도 또 여기서 이제 혼자 독학을 하시거나 옛날에 간바로차로 떨어져 갖고 이번에 또 시험 보시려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렴풋이 옛날에 공부했던 그 기억이 날 거예요. 근데 뭐 이건 여담입니다만 전산회계나 전산세무는요, 이론이 일단 반 이상이에요. 전산회계 이 급 같은 경우는 이론이 구십 퍼센트고 실기가 십 퍼센트라고 보시면 되겠고, 전산회계 일 급도 이론이 한 팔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칠 대 삼이나 팔 대 이 비중으로 이론이 높아요. 근데 대부분 이제 실기 위주로만 두들기는 것만 이렇게 공부하시면은 응용력이 떨어져요. 이론 공부를 충실히 하셔야 이런 문제에도 충분히 대응하실 수 있습니다. 물론 실기만 두드린다고 합격 못하는 건 아니에요. 문제가 쉬우면 합격할 수 있죠. 뭐 근데 저는 이제 좀 이론 지상주의자라 이론을 좀 공부하셔야 된다. 이게 좀 어려우실 거예요. 그래서 문제 배점도 오 점씩이나 줬잖아요. 그죠? 자, 요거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자, 그 다음 가보겠습니다. 삼 번 제조경비 중 이렇게 제조경비 중 수선과 관련하여라고 나오면 예, 이렇게 그 계정과목 적요 등록에 이제 우리가 항목을 검색하면 되는데, 어우, 친절해요. 번호를 줬어요. 그러면 이건, 이건 할 필요가 없고 그냥 이게 번호만 두들기면 돼요. 요거, 요거 바꿔주면 되고 이렇게 해주란 얘기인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것도 뭐 늘 봤던 문제죠. 계정과목 적요 등록. 그래서 오백삼십칠 번 그냥 누르면 돼요. 코드를 주면 코드를 그냥 누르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수선, 외주, 용역, B라고 쳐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제조 성격, 이제 경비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제조 경비니까 요거 오 번을 누르시면 되겠고요. 자, 됐습니다. 자, 요렇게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 됐고요. 빠져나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같이 풀어봤고요. 자, 오십육 회로 진행하도록 할게요.